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사전투표관리관 파견 공무원들이 개인 도장을 직접 날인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달라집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4월 5일부터 실시되는 22대 총선 사전투표에서 투표관리관으로 파견되는 공무원들께서 사전투표지에 개인 도장을 날인하게 되면 공명선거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첫째, 사전투표지에 개인 도장을 날인하게 되면 선관위가 요구하는 인쇄 날인 사전투표지에 비해서 투표지 카피 생산을 정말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둘째, 서로 있을지 모를 선거 부정 획책 불순 세력들이 인쇄 날인 투표지를 카피해서 표를 더하려 해도 개인도장 날인 투표소 투표지와 숫자 면에서 편하지 않게 밸런스를 맞출 수밖에 없어서 부정의 소지를 그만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사전투표관리관들이 개인 도장을 날인하게 되면 지난 4.15 총선 당시 인쇄 날인한 사전투표 통계 수치와 비교해서 수치가 크게 다를 때 전국적 통계 조사를 통해서 문제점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귀중한 기준점 데이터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전투표관리관 파견 공무원들께서는 행정안전부 발간 22대 국회의원 선거 공직선거 업무 편람 101쪽에 나와 있는 그대로 사전투표록에 개인 도장 인형을 등록하시고 사전투표지에도 그 도장을 직접 찍으시면 됩니다. 행정안전부에서도 이들 공무원들에게 공직선거법 제158조 제3항 그대로 사전투표관리관은 투표용지 발급기로 선거권이 있는 해당 선거의 투표용지를 인쇄하여 사전투표관리관 칸에 자신의 도장을 찍은 후에 일련 번호를 떼지 아니하고 회송용 봉투와 함께 선거인에게 교부한다. 이런 법조항을 그대로 준수하면 된다는 점을 통보하여 사전선거 때 널리 퍼뜨려 주셔야 하겠습니다. 이래야 선거 정의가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종사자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국민께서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